안녕하세요. 윤선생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이 장에 기록된 두 번째 교회, 서머나 교회에 대한 말씀입니다. 서머나 교회의 현재 모습을 일곱 가지 내용으로 찾아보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신자에 대한 내용입니다. 팔 절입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수신자는 서머나 교회의 성도들입니다. 소아시아의 모든 도시가 그러하듯 서머나 역시 우상숭배와 황제숭배의 도시였습니다. 서머나는 비씨 백구십오 년 로마의 여신의 신전을 바고산 위에 건립했으며 에이디 이십삼 년에는 로마의 황제 티베리우스의 신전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이런 곳에 서머나 교회가 언제 어떻게 설립되었는지 알려진 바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폴리갑의 전기에 의하면 바울이 에베소에서 사역하는 동안 이곳에 건너와 교회를 개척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 디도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었습니다. 그때 수많은 유대인들이 이곳 서머나로 이주해서 살았고 그들은 로마 정부와 손을 잡고 서머나 교회를 심하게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핍박으로 서머나 교회의 초대 감독인 폴리갑이 순교를 당하기까지 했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로마 정부의 모진 고난과 박해에도 믿음과 신앙을 끝까지 지킨 교회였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부분적으로 표현한 내용입니다. 서머나 교회를 향한 송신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개입니다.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이 모습은 계시록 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서 인용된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이런 표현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되심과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심판하신 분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이요 나중이요 죽었다 살아나신 이로 소개하고 있는 것은 서머나 교회의 순교적 저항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극심한 핍박으로 인해서 순교적 저항에 직면한 서머나 교회에게 처음과 나중, 죽음과 부활을 관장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너무나 큰 위로와 힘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칭찬의 내용입니다. 구 절입니다. 서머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경제적, 정치적, 사회적, 종교적으로 환난과 궁핍 가운데 있었습니다. 에이디 칠십 년에 서머나로 이주해온 많은 유대인들은 회당을 중심으로 강력한 세력을 형성하고 로마 정부의 도움으로 서머나 교회를 대대적으로 핍박했습니다. 그때 유대인들은 서머나의 모든 상권을 쥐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유대교에 들어오지 않는 사람은 상업활동을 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서머나 교회는 경제적 어려움을 겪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서머나 교회는 그들에게 굴복하지 않고 스스로 궁핍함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서머나 교회에게 물질적으로 가난했으나 영적으로 부요했던 교회라고 칭찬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영적으로 부유한 자가 되어 예수님의 칭찬을 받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구 절입니다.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여기서 자칭 유대인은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의 함락을 기점으로 서머나로 이주해온 유대인 집단을 말합니다. 자칭 유대인들은 자신들은 하나님께 선택된 백성이라 하며 그리스도교를 핍박했습니다. 에이디 백오십오 년에는 서머나의 초대 감독이었던 폴리갑과 빌라델비아 성도 열한 명을 화형시켰던 일에 그들은 동조하고 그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그날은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 있어서는 자신들이 그토록 자랑하던 율법마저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폴리갑을 비롯한 순교자들만 살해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고대하고 기다리던 메시아마저도 살해한 살인자의 집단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회당은 유대인들이 예배를 드리고 율법을 가르치는 데 사용한 건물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사탄의 회당은 사탄의 뜻을 가르치고 전하는 곳이 됩니다. 서머나 교회를 핍박하는 유대인들은 사탄의 하수인이자 사탄의 무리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이런 핍박과 순교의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아시고 그들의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서머나 교회처럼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는 책망의 내용입니다. 서머나 교회는 책망의 내용이 없습니다. 책망 받을 것이 없고 칭찬만 받는 교회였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섯 번째는 당부의 말씀입니다. 십 절입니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다가오는 환난에서 충성하라는 예수님의 당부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마귀는 사탄의 회당인 유대인 집단과 결탁하여 성도들을 핍박하는 로마 정치 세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로마 정치 권력은 서머나 교회를 핍박하고 그들을 감옥에 가둘 것입니다. 그런데 십 절은 마귀가 서머나 교인들을 옥에 던지는 이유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시험을 받게 하리라. 마귀의 목적은 그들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환난과 고난이 마귀가 성도를 시험하기 위해 주는 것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런데 서머나 교회는 얼마 동안 환난을 받게 됩니까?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십 일 동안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일까요?
숫자 십은 충만이나 가득, 많음, 완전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숫자 십은 제한된 힘이나 그 기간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십 일 동안이란 표현은 완전한 고통과 제한된 시간이라는 이중적 의미가 함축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기간 서머나 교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예수님께서는 죽도록 충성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제한된 시간이라 하더라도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는 말씀은 그들에게 닥치게 될 환난이 결코 짧거나 견디기 쉬운 환난이 아님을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이 말씀은 죽게 되면 죽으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충성된 증인으로서 순교적 죽음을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연상시키는 동시에 그의 몸된 교회가 그러한 순교적 죽음에 동참해야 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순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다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순교를 강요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교회 안에서 순교의 정신이 사라지면 그 교회는 타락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책망을 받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죽도록 충성하기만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여기서 면류관은 왕관이 아닌 당시 올림픽 경기 승자에게 주어지는 영광의 표상입니다. 처음이요 나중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생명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순교의 정신으로 환난을 이겨내는 서머나 교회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약속해 주는 것은 매우 당연한 것입니다. 죽기까지 충성한 자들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셔서 영광스럽게 해주시겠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입니다. 서머나 교회에게 전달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지속적인 박해와 순교적 상황에 직면해 있던 서머나 교회에게 아주 큰 용기와 힘이 되는 말씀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복음을 위해 죽기까지 충성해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섯 번째는 심판에 대한 경고의 내용입니다. 책망받을 것이 없던 서머나 교회는 심판에 대한 경고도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 말씀은 에베소 교회에게 주신 말씀과 같습니다. 오늘 서머나 교회에게 주신 말씀은 상황과 비슷한 처지에 놓인 모든 교회들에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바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서머나 교회를 통해서 이긴 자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은 십일 절 말씀입니다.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이 약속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종말부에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육 절 말씀에서는 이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다고 말씀해 줍니다. 그리고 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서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기서 언급된 둘째 사망은 단순한 육체적 죽음을 의미하는 첫째 사망과 달리 최후의 심판을 통해 영원한 죽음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기는 자에게 이러한 둘째 사망이 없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이것은 영원한 생명에 대한 약속입니다. 여기까지 서머나 교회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서머나 교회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어떤 핍박과 고통에도 신앙을 버리지 않는 결단과 행동을 요구하십니다. 이렇게 요구하신 이유는 우리들에게 둘째 사망의 해를 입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가장 귀하고 영원한 것을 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죽기까지 충성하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먼저 그 영광과 권세를 위해서 죽기까지 충성하셨습니다. 우리들은 이 사실을 기억하고 마지막 그 시간까지 환난과 유혹을 이기고 죽기까지 충성하는 믿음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